하나바이블 유년부 4과 함께 배워요. 여러분, 아직 선생님이 책을 열라고 하기 전까지는 열지 마세요. 선생님이 사과의 제목을 먼저 알려줄게요. 사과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약속하셨나요? 입니다. 오늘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은 결과로 벌어진 일들을 배울 거예요. 먼저 요절 chant 영상을 보면서 함께 따라해봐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창세기 3장 15절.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에게 벌을 내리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지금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있는 그림이에요. 하지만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은 죄에 빠진 이들을 예수님을 통해 구원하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자, 이 사실을, 이 그림을 잘 기억하세요. 자, 이제 사과 책을 열 건데요. 열면 기억하기에 두 가지 그림이 있어요. 하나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사건이 일어나기 전과 하나는 그 이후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이 두 개의 그림 중에 서로 다른 부분을 찾아볼 거예요. 자, 이제 책을 하나, 둘, 셋 하면 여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사과를 열었나요? 기억하기 두 가지 그림이 나오죠? 자, 위에 있는 그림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기 전, 밑에 있는 그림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해서 심판을 받은 그림이에요. 자, 서로 다른 네 군데를 한번 찾아보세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자, 이제 선생님이랑 함께 어떤 부분이 있는지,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동그라미 하면서 함께 찾아볼게요. 자, 그림 1과 그림 2에서 먼저 뱀을 보세요. 그림 1은 뱀이 서 있어요. 그런데 두 번째 그림 2에는 아담과 하와를 유혹한 뱀은 배로 기어다니고 흙을 먹고 사는 심판을 받았어요. 자, 첫 번째 그림과 두 번째 그림 서로 다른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여기에는 가시덤불이 없는데 여기 밑에는 가시덤불이 있어요. 죄로 인해서 아담과 하와뿐만 아니라 땅도 심판을 받은 거예요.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는 거예요. 자, 그림 1과 2 서로 다른데 찾았나요? 여기는 하와. 하와는 어떻게 변했나요? 임신하는 큰 고통을 가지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마지막 하나, 네, 아담이에요. 아담은 수고해서 땀을 흘려서 살아가게 되는 벌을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서로 네 가지 다른 부분을 찾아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다음에 어떤 심판, 어떤 벌을 받았는지를 알게 됐어요. 세상은 죄로 인해서 벌을 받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무엇을 약속해 주셨어요. 무엇을 약속해 주셨을까요? 정답 스티커를 그림 2에 한번 붙여보도록 해요. 사과 기억하기 스티커를 뜯어보세요. 십자가 그림이 있고 복음이라고 쓰여 있어요. 복음은 예수님을 통해서 죄에서 구원하신다는 기쁜 소식을 뜻해요. 그림 2에 붙여보세요. 네, 이렇게 땅도 뱀도 아담과 하와도 심판을 받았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게 된다는 기쁜 소식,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복음을 약속해 주셨어요. 사과 제목을 선생님이 읽어볼게요. 여러분이 핵심 문장으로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약속하셨나요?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약속해 주셨어요. 네, 이 내용을 잘 기억하세요. 이제 우리는 이 내용을 기억하면서 무엇을 실천해야 될지 실천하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는 1과부터 4과까지 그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배웠어요. 하트 안에 있는 문장을 읽고 그 단어의 순서대로 선을 이어서 연결하면 그림이 완성될 거예요. 요 안에 있는 내용이 1과에서 4과까지의 내용이에요. 우리 이 내용을 한번 읽어보면서 순서대로 선을 이어 그림을 완성해 볼게요. 자, 선생님이랑 함께 해봐요.
하나님께서, 자, 출발 요 화살표 모양 있죠? 이렇게 올라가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곳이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께서, 그렇죠. 그 다음에 사람을 통해 세상을 다스리세요. 자, 그 다음 문장. 그래서 사람은 말씀을 지켜야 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복음을 약속하셨어요. 자, 여러분, 완성된 그림이 보이나요? 완성된 그림은 누구인가요? 네, 완성된 그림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복음을 약속하셨어요. 구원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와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약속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해봐요. 빈칸에 자신의 이름을 적고 감사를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 저에게 예수님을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외쳐요를 큰 소리로 외치면서 우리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약속해 주셨다. 하나님께 감사하자. 자, 이렇게 배운 사과의 내용을 또 집에서도 복습해야겠죠. 미션북 사과 매일매일 여러분 하고요. 이번에는 영상을 보고 기억에 남는 단어나 문장을 여기에 적는 새로운 코너가 생겼어요. 이번 한 주도 미션북을 열심히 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기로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음에도 구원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늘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